한국의 중고차 시장, 한때 연간 3.6백만 대를 팔던 시장은 지금 매우 이상한 상태에 빠져 있다. 충격은 없다. 분명한 붕괴의 순간도 없다. 모든 것은 그대로 존재하지만 더 이상 예전처럼 작동하지 않을 뿐이다. 수치만 보면 이것은 단순한 정체 국면처럼 보일 것이다. 거래는 줄고 이익은 얇아지고 회전은 느려진다. 하지만 서울 외곽의 중고차 복합단지, 한때 이 시장의 심장으로 여겨지던 곳에 직접 들어가 보면 느껴지는 감각은 전혀 다르다. 손님이 적은 것이 아니다. 시장 자체의 박자가 사라진 것이다. 차는 여전히 주차장에 있지만 더 이상 돌아가는 상품이 아니다. 사람은 여전히 책상에 앉아 있지만 더 이상 팔고 있는 상태가 아니다. 공간은 여전히 밝지만 살아있는 장소의 감각이 빠져 있다. 그리고 시장이 이런 상태로 미끄러져 들어갈 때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은 보고서에 나타나지 않는다. 그것은 여전히 자리에 남아 어쩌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사람들의 흐름을 기다리고 있는 이들의 신뢰 속에 있다. 평일 오전 11시, 나는 서울 외곽에 있는 대형 중고차 판매 복합단지에 들어섰다. 한때 중추센터로 홍보되던 곳으로 수백 개의 딜러 매장을 수용하고 수천 제곱미터에 달하는 넓은 주차장과 내부는 상업용 빌딩처럼 설계된 사무 공간을 갖춘 곳이다. 예전 같으면 이 시간대는 이미 리듬이 있었다. 몇몇 가족이 차를 보러 들르고 전시구역을 가로지르는 발걸음 소리, 차문 여닫는 소리, 시동 거는 소리, 작게 시작됐다가 뜨거워졌다가 다시 가라앉는 흥정 소리가 들리곤 했다. 중고차 시장은 마트와 다르다. 이곳은 언제나 거래 특유의 소리를 지닌 장소다. 질문하는 소리, 가격을 부르는 소리, 한숨 보닛을 두드리는 소리, 그리고 이걸로 할게요 라는 확정의 소리. 하지만 그날 주차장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내 앞에 펼쳐졌다. 완전히 비어있는 주차장은 아니었다. 차는 여전히 있었다. 이상하게 느껴진 것은 차들이 공간을 차지하는 방식이었다. 더 이상 줄 맞춰 정렬돼 있지 않았고 예전의 전시용 대형도 아니었다. 차들은 흩어져 있었고 무작위로 놓여 있었으며 차 사이의 간격이 너무 넓어 주차장이 마치 늘어난 것처럼 느껴졌다. 바람이 불면 텅 빈 소리가 또렷이 들리는 주차장, 관중이 모두 떠난 뒤에 경기장 같았다. 나는 본관 건물 안쪽으로 더 들어갔다. 유리문 너머로 불은 여전히 켜져 있었다. 거의 모든 사무실에서 불이 켜져 있었다. 이론적으로 불빛은 활동의 신호다. 사람이 있고 운영이 되고 있다는 표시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빛은 일 때문에 켜진 불이라기보다 나는 아직 여기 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켜둔 당직실의 불빛처럼 보였다. 여러 책상에서 딜러들은 허리를 곧게 세우거나 가볍게 기대 앉아 있었고 휴대전화는 눈앞에 놓여 있었다. 누군가는 화면을 넘기고 누군가는 가끔씩 펜이나 노트, 서류 같은 책상 위 물건을 만지작거렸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앉아있는 상태에 빠지지 않기 위한 습관처럼. 또 누군가는 커다란 유리창 너머 주차장을 오래 바라보다가 다시 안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그 눈빛은 특정 손님을 기다리는 눈빛이 아니었다. 전화 한 통, 낯선 손님 하나, 기회 하나, 이 적막을 깨줄 수 있는 어떤 사건이라도 기다리는 눈빛에 가까웠다.
이 장면은 이곳 같은 복합단지들이 불과 몇 년 전에 지어졌다라는 사실을 떠올리면 더 받아들이기 어렵다. 낡고 황폐한 장소가 아니다. 넓고 깨끗하고 새롭고 전문적이며 심지어 차와 딜러를 위한 상업용 아파트 단지 같은 느낌을 주던 곳이었다. 그리고 바로 그 새로움 때문에 이 침묵은 더 비정상적으로 느껴진다. 막 개관한 건물이 곧바로 겨울에 들어선 것 같은 느낌이다. 만약 이런 풍경이 평일 하루에만 나타났다면 사람들은 마침 한산한 날이라고 넘길 수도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업계 사람들의 말에 따르면 이 장면이 반복된다는 것이다. 주말에도 한때 중고차 시장의 피크타임이던 그 시기에도 말이다. 예전에 주말은 가족들이 차를 몰고 줄지어 들어오고 아이들이 주차장을 뛰어다니며 어른들은 차를 살펴보고 딜러들은 목이 쉬도록 외치며 손님을 맞이하던 시간이었다. 지금의 주말은 평일과 딱 한 가지 점에서만 다르다. 기대는 크지만 실제로는 더 텅 비어 있다는 점이다. 그리고 여기서 아주 자연스럽게 질문이 튀어나온다. 연간 3.6 백만 대를 팔던 시장에서 사람들은 다 어디로 사라진 걸까? 대략 2021년 무렵까지 한국의 중고차 거래 규모는 거대 시장으로 불렸다. 연간 약 3.6 백만 대. 이 숫자는 그냥 이야기로 던질 만한 수치가 아니었다. 중고차 복합단지, 딜러 인력, 차량 검사 서비스, 보험, 자동차 금융, 가격 산정 플랫폼, 이전 등록 서류 시스템까지 이 모든 생태계가 유지될 수 있는 기반이었다. 그 시기 신차 판매는 크게 늘었지만 중고차는 여전히 중산층과 노동계층의 혈액 같은 존재였다. 첫 차를 사는 사람, 차를 바꾸는 사람, 더 좋은 차로 올라가기 위해 파는 사람, 혹은 재정균형을 맞추기 위해 되파는 사람들. 중고차의 가장 중요한 가치는 신차처럼 큰 부담의 할부를 지지 않아도 개인 이동수단에 접근할 수 있게 해준다는 점이었다. 그 시절 서울 외곽 복합단지의 주말만 봐도 충분히 알 수 있었다. 사람들은 줄을 서서 들어왔고 가족들은 큰 결정을 하듯 차를 골랐으며 딜러들은 한 명 한 명의 손님을 놓치지 않으려 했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이 그림을 이렇게 빠르게 바꿔놓았을까? 업계에서는 흔히 반도체 칩 부족 사태가 점차 안정되고 신차 공급망이 정상화되면서 그동안 밀려있던 신차 물량이 한꺼번에 풀린 시점을 전환점으로 꼽는다. 신차가 부족하던 시기에는 기다림에 지친 사람들이 대안으로 중고차를 선택했다. 하지만 신차 인도가 다시 원활해지자 일부 수요는 다시 신차로 돌아갔다. 신차는 여전히 심리적 장점이 있기 때문이다. 이력은 깨끗하고 위험은 적으며 보증도 명확하다. 동시에 금리는 반대 방향에서 작용하기 시작했다. 금리가 오르자 할부로 차를 사는 결정은 매달 더 무거워졌다. 그리고 이것이 핵심이다. 중고차 구매자의 대부분은 현금으로 사지 않는다.
중고차 시장은 현금 흐름을 최적화해야 하는 사람들의 시장이다. 금리가 오르면 이 집단은 직접적인 타격을 받는다. 수요가 줄어들면 벌어지는 일은 단순히 손님이 줄었다는 수준이 아니다. 그것은 시스템이 박자를 잃는 상태다. 복합단지 곳곳에서 그 신호를 느낄 수 있다. 매장의 절반 가까이가 문을 닫고 딜러들은 합쳐지거나 규모를 줄이며 간판은 상호를 지우고 이름만 남기고 차량의 입출고는 눈에 띄게 감소한다. 침체된 공기는 주차장에서 복도를 거쳐 사무실까지 스며든다. 어떤 딜러는 커뮤니티에 이런 글을 올렸다. 한 달 수입이 300만 원일 수도 있고 아예 없을 수도 있다고. 몇 달 동안 한 대도 못 파는 경우도 있다. 하지만 비용은 계속 나간다. 자리 사용료, 운영비, 대출이자, 보험료, 각종 부대 비용. 경력 7년의 한 딜러는 이렇게 말했다. 10,000명 중 한 명만이 버틸 수 있다고. 업계 사람이 이런 말을 할 때 그것은 푸념이 아니다. 시장이 이미 도태의 국면으로 들어갔다는 사실을 알리는 방식이다. 당신은 딜러 명패가 바뀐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예전에는 명패에 성명 전체, 소속 브랜드, 때로는 전화번호나 소개 문구까지 적혀 있었다. 지금은 많은 명패가 짧은 이름 하나만 남아있다. 이것은 누군가가 미니멀을 추구해서가 아니다. 축소의 결과다. 딜러 수는 줄고 빈자리는 늘어나며 구분할 필요도 함께 사라진다. 완전히 문을 닫은 구역들도 눈에 띈다. 셔터는 내려가 있고 안은 어둡다. 이곳들은 한때 가장 활기찼던 장소였다. 젊은 딜러들이 모이고 웃음소리와 논쟁, 손님을 부르는 외침이 끊이지 않던 곳이다. 지금은 아직 사람이 남아있는 건물 한가운데 버려진 방들처럼 보인다. 차량의 입출고가 눈에 띄게 줄어든 것도 보게 된다. 예전에는 입구에 잠시 서 있기만 해도 차량을 실은 트럭이 들어오고 손님이 차를 몰고 나가며 이동의 흐름이 끊이지 않았다. 지금은 긴 시간 동안 단 한 대의 차도 움직이지 않는 순간들이 있다. 하지만 역설은 여기에 있다. 주차장은 더 비었고 복합단지는 더 한산한데 도로는 비어있지 않다. 폐차장은 과부하 상태도 아니다. 차가 삶에서 사라진 것은 아니다. 그렇다면 차는 어디에서 사라진 걸까? 상품이 기존의 유통 경로를 통과하지 않게 될 때 보통 두 가지 가능성이 있다. 실제 수요가 사라졌거나 흐름이 방향을 바꿨거나, 그리고 이야기를 더 이해하기 어렵게 만드는 신호가 하나 있다. 일부 중고차가 신차보다 더 비싸게 거래된다는 점이다. 차이가 1,000만 원을 넘기도 한다. 자주 언급되는 사례는 현대 팰리세이드다. 사용 이력이 있는 차량이 같은 모델의 신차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매물에 나온다. 이론만으로 보면 비합리적이다. 하지만 시장은 이론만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신뢰, 금리, 유통구조, 그리고 국경을 넘나드는 흐름으로 작동한다. 이 가격의 역설을 이해하려면 운영구조 안쪽으로 더 깊이 들어가야 한다.
외부 사람들이 흔히 하는 오해는 복합단지의 딜러를 월급을 받는 직원으로 생각하는 것이다. 현실은 다르다. 많은 중고차 복합단지에서 딜러는 개인 사업자처럼 움직인다. 고정급여는 없다. 수입은 차를 팔고 남는 차액 모든 비용을 뺀 뒤에 생긴다. 그리고 바로 그 비용이 그들을 쉽게 일어나 떠날 수 없게 만든다. 딜러들은 매달 관리 주체에게 자리 사용료를 낸다. 이 자리는 단순한 의자가 아니다. 존재할 권리, 책상을 놓을 권리, 손님을 받을 권리, 네트워크 안에 남을 권리다. 관리 측은 이 비용으로 건물 임대료, 전기와 수도, 유지보수, 운영비를 감당하며 복합단지를 운영 중 상태로 유지한다. 잘 팔리던 시기에는 이 모델이 효과적이었다. 차를 사와서 빠르게 팔고 자본을 빠르게 회전시키며 속도에서 이익이 만들어졌다. 하지만 속도가 느려지면 이 모델의 잔혹한 면이 드러난다. 딜러는 여전히 자리 사용료를 내야 한다. 차를 사기 위해 진 대출의 이자도 계속 부담한다. 차가 오래 묶일수록 금융비용은 커진다. 이자, 보험, 각종 부대 비용이 쌓인다. 이상적인 조건에서는 차 한 대당 몇십만 원의 이익이 남는다. 살아가려면 꾸준히 팔아야 한다. 하지만 시장이 식으면 한 달에 한 대를 파는 것조차 어려워진다. 그렇다면 왜 떠나지 않을까? 떠난다는 것은 자리와 시간에 걸쳐 쌓은 고객 네트워크를 잃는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축소된 시장에서는 기회가 고르게 나타나지 않는다. 일주일 내내 아무 일도 없다가 손님이 오면 그 한 번이 희귀한 기회일 수 있다. 그 순간 자리에 없으면 기회는 사라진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단기 손실을 감수하고 자리를 지킨다. 구명판 하나에 매달린 것처럼 살려줄지 확실하지는 않지만 놓으면 더 빨리 가라앉는다. 관리 측도 비슷한 상황에 묶여있다. 딜러들이 한꺼번에 떠나면 자리 사용료 수입이 줄고 건물주에게 낼 임대료를 감당할 수 없게 된다. 그래서 비용을 낮추고 손실을 감수하면서라도 사람을 붙잡는다. 어느 쪽도 먼저 떠날 만큼 충분히 강하지 않은 취약한 공존 상태다. 그 결과 이상한 현상이 나타난다. 복합단지는 행정적 의미에서는 여전히 살아있다. 불은 켜져 있고 사람은 앉아있다. 하지만 시장으로서의 기능은 잠식된다. 점점 차를 파는 곳이 아니라 책상을 빌려주는 공간에 가까워진다. 여기까지 오면 그림이 어느 정도 보인다. 시장은 단순히 줄어든 것이 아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무언가 신뢰에 의해 비틀려 있다. 소비자들이 등을 돌린 근본적인 이유를 묻는다면 업계 사람들 다수는 가장 먼저 금리를 말하지 않는다. 그들은 신뢰를 말한다. 경제학에는 품질이 낮은 상품이 지배하는 시장을 가리키는 개념이 있다. 흔히 레몬 시장이라고 불린다. 여기서 레몬은 일반적인 과일이 아니다. 미국 속어에서 레몬은 겉보기에는 멀쩡하지만 내부에 문제가 있는 차를 뜻한다. 구매자가 좋은 상품과 나쁜 상품을 구분할 수 없게 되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모든 상품에 낮은 가격을 매긴다. 그러면 좋은 상품을 가진 판매자는 제값을 받지 못해 시장에 남을 이유를 잃는다. 그들은 떠난다. 그리고 시장은 점점 나쁜 상품으로 채워진다. 바로 구매자가 가장 두려워하는 상태로.
한국의 중고차 시장은 오랫동안 이 상처를 안고 있었다. 부정적인 이야기들은 반복됐다. 허위 광고, 존재하지 않거나 이미 팔린 미끼 차량, 손님을 불러놓고 다른 차로 유도하는 행위, 가격 부풀리기, 기대보다 낮은 품질. 더 심각한 것은 사고 이력 은폐였다. 침수된 적이 있거나 큰 사고를 겪었거나 대규모 수리를 했던 차량이 기록에서 흐려지거나 다른 식으로 설명되는 경우들이다. 모든 딜러가 그런 것은 아니다. 오히려 다수는 정직하게 장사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시장은 선한 다수로 움직이지 않는다. 전체 이미지를 무너뜨리기에 충분한 악한 소수로 작동한다. 몇 건의 사례만 퍼져도 대중은 집단 기억을 형성한다. 그 기억이 충분히 쌓이면 소비자는 추가 증거 없이도 등을 돌린다. 중요하게 달라진 점이 있다. 정보가 불투명하던 시대는 끝났다. 이제 소비자는 휴대전화로 가격을 조회하고 이력을 확인하고 실제 거래 사례를 찾아볼 수 있다. 정보가 투명해질수록 전통적인 복합단지의 역할 가격을 알기 위해 가야 하고 설명을 들어야만 했던 공간은 줄어들기 시작했다. 구매자는 데이터를 더 신뢰하며 다른 채널을 찾는다. 하지만 신뢰 붕괴만으로는 전부를 설명할 수 없다. 신뢰만의 문제였다면 시장은 더 천천히 줄었을 것이다. 박자를 크게 무너뜨린 것은 금리였다. 중고차 구매자의 상당수는 노동계층이다. 형편에 맞아 중고차를 선택하는 사람들이다. 이들은 대개 할부로 구매하고 돈을 빌려 매달 갚는다. 금리가 오르면 월 상환액이 늘어난다. 생활비까지 함께 오르는 상황에서 자동차 구매는 수년에 걸친 무거운 부담이 된다. 그 결과 소비 행태는 방어적으로 바뀐다. 꼭 필요하지 않으면 사지 않는다. 아직 달릴 수 있다면 몇 년 더 같은 차를 탄다. 다른 선택지가 있다면 차 없이 사는 것도 감수한다. 수요가 줄면 재고가 늘어난다. 차량은 딜러 손에 더 오래 묶인다. 대출이자는 쌓인다. 재정 압박은 구매자와 판매자 양쪽에서 동시에 커진다. 그리고 잔혹한 지점이 여기 있다. 많은 딜러들 역시 차를 사기 위해 돈을 빌린다. 즉 그들 또한 하루 단위로 이자를 부담한다. 빨리 팔리면 괜찮다. 느리게 팔리면 이자는 눈덩이처럼 불어난다. 금리와 신뢰가 함께 작용하면 시장은 구조를 바꾼다. 그러나 그 변화는 고르게 일어나지 않는다. 시장은 세 갈래로 찢어진다. 가장 위에는 대기업들이 인증 중고차 모델로 시장에 진입한다. 점검하고 표준화하고 보증하며 책임을 약속한다. 이들의 무기는 신뢰다. 가격은 더 비쌀 수 있지만 소비자는 안심을 위해 추가 비용을 지불한다. 상태가 가장 좋은 차량들 연식이 새롭고 주행거리가 짧고 이력이 깨끗하며 사고가 적은 차들은 2층으로 빨려 올라간다. 과거에는 전통 복합단지에서도 수익성이 높고 성사시키기 쉬웠던 물량이다. 그러나 이제 가장 좋은 몫은 그들의 손을 떠난다. 가장 아래에서는 개인 간 직거래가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폭발적으로 늘어난다. 매력은 가격이다. 중개가 없으니 더 싸고, 구매자는 과거에 딜러 시스템에 지불하던 차익을 스스로 가져간다. 이 채널의 많은 차량은 보통 더 저렴하고 더 오래됐고 주행거리가 많은 차들이다. 구매자가 절약을 위해 위험을 감수하는 영역이다.
그렇다면 가운데 전통적인 복합단지에는 무엇이 남는가? 좋은 차량은 인증 중고차로 올라가고 싼 차량은 직거래로 내려가면 남는 것은 주로 중간 구간이다. 직거래와 경쟁할 만큼 싸지도 않고 인증 중고차와 경쟁할 만큼 신뢰를 주지도 못한다. 이 끼인 지대가 딜러들의 숨통을 조인다. 시장은 단순히 축소된 것이 아니다. 조각나 있다. 그리고 가운데 층은 서서히 고갈되고 있다. 차는 도로에서 사라지지 않았다. 폐차장이 갑자기 넘쳐난 것도 아니다. 그렇다면 차량의 흐름은 어디로 방향을 바꿨을까? 그 흐름의 이름은 수출이다. 한국 차량은 분명한 강점을 지닌다. 정비 습관이 좋고 차량 이력이 비교적 투명하며 수년에 걸쳐 품질이 크게 개선됐다. 많은 해외 시장에서 한국에서는 중고로 분류되는 차가 오히려 가치 있는 자산으로 여겨진다. 그래서 최근 몇 년 사이 중고차 수출은 크게 늘었다. 이 흐름을 보여주는 지표 같은 숫자들이 있다. 2025년 상반기 중고차 수출은 약 43만 7천 대에 이르렀고 금액으로는 약 3.9 10억 달러, 원화로는 약 5조 원에 해당한다. 바다로 나가는 차량의 흐름은 이미 하나의 독립된 시스템이 됐다. 항구가 있고 선박 일정이 있고 보관 야적장이 있고 물량을 모으는 조직이 있다. 더 주목할 점은 수출 목적지가 바뀌며 중간 경유지의 역할이 나타났다는 것이다. 중앙아시아의 작은 나라 키르기스스탄이 그중 하나다. 인구가 700만 명도 되지 않는 나라지만 어떤 달에는 한국산 차량이 수천 대씩 들어간다. 즉각적인 질문이 생긴다. 이렇게 작은 나라에 왜 이렇게 많은 차가 필요할까? 답은 지역 무역 구조와 우회 경로에 있다. 2022년 이후의 상황을 떠올려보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제재, 무역 제한. 한국은 제재에 참여했고 러시아로의 직접 수출은 막혔다. 현대와 기아는 러시아에서 철수했다. 하지만 러시아의 차량 수요는 사라지지 않았다. 특히 한때 널리 쓰이던 한국 차량에 대한 수요는 그대로였다. 그래서 우회 경로가 만들어졌다. 한국 차량이 키르기스스탄으로 들어간 뒤 지역 무역 구조를 통해 러시아로 재수출되는 방식이다. 이 흐름은 국내에서 역설을 만들어낼 만큼 강력했다. 내수 판매는 줄었지만 수출은 폭증했다. 혜택을 보는 쪽은 수출 체인이었고 발이 묶인 쪽은 전통적인 복합단지였다. 잘 팔리는 차량들이 빠르게 수거돼 나갔기 때문이다. 인천처럼 수출과 맞닿은 지역에서 보면 분위기는 완전히 다르다. 차량은 빽빽이 쌓여 있고 작업자들은 분주하며 컨테이너 소리와 지게차 소리가 끊이지 않고 선박 일정은 촘촘하다. 그곳에서 시장은 죽지 않았다. 시장은 장터를 떠나 항구로 이동했을 뿐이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중고차 가격 상승이라는 역설을 설명하는 열쇠다. 러시아 같은 해외 시장에서 일부 한국 차종이 매우 높은 가격을 받게 되자 수출업자들은 국내에서도 높은 가격을 제시해 물량을 모은다. 상태 좋은 차량은 외부로 빨려나간다. 국내에는 좋은 차가 부족해지고 가격은 오른다. 전통적인 복합단지는 가장 팔기 쉬운 상품을 더 잃는다. 남는 것은 회전이 느리고 마진이 낮으며 위험이 큰 차량들이다. 다시 말해 차는 사라진 것이 아니다. 길을 바꿨을 뿐이다.
모든 조각을 맞춰보면 이것은 경기가 나빠서 중고차 시장이 무너졌다는 단선적인 이야기가 아니다. 여러 힘이 겹쳐 작용한 결과다. 수년간 누적된 부정적 이미지로 인한 신뢰 붕괴, 높은 금리가 구매자를 멈칫하게 하고 판매자를 자본 비용으로 숨막히게 만든 점. 시장의 분절화 위에는 대기업의 인증 중고차, 아래에는 개인 간 직거래, 가운데에는 끼인 전통 복합단지, 수출의 폭증이 좋은 차량을 내수해서 끌어내며 일부 모델의 가격을 밀어올린 점. 이 환경에서 전통적인 중개자 회전 속도와 정보 격차로 생계를 유지하던 사람들은 설 자리를 잃었다. 게으르기 때문이 아니다. 그들이 의존하던 모델이 데이터가 투명해지고 국경을 넘는 흐름이 일상화된 시대와 맞지 않게 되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가장 정확한 표현은 중고차 시장이 파산했다가 아니다. 가장 정확한 말은 이것이다. 시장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시장의 권력은 이미 다른 주체로 넘어갔다. 중고차는 일상적인 풍경이어서 변화가 더 쉽게 보일 뿐이다. 텅 빈 주차장, 비어있는 책상, 켜져 있지만 적막한 불빛. 그러나 이 논리는 다른 많은 산업에서도 반복될 수 있다. 정보의 간극에 기대어 중간에서 수수료를 받아온 영역들에서 말이다. 정보가 투명해지면 불확실성에 기대었던 차익은 줄어든다. 중개자의 역할은 바뀔 수밖에 없다. 실제로 검증 가능한 가치를 만들어내거나 플랫폼과 데이터에 의해 대체되거나 부동산 중개, 보험 상담, 여행 대리점 정보 비대칭 덕분에 성장해온 산업들은 중고차 이야기를 거울처럼 볼 수 있다. 산업이 죽는다는 결론을 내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불투명함에 기대는 모델은 데이터가 열리는 순간 결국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사실을 보기 위해서다. 오늘 전통적인 중고차 복합단지에 들어서면 시장이 잠시 쉬고 있다고 착각하기 쉽다. 불은 켜져 있고 사람은 앉아 있으며 책상 위에는 서류가 있다. 하지만 오래 서 있을수록 가장 비어있는 것이 차가 아니라 거래의 흐름이라는 점을 깨닫게 된다. 손님 대신 늘어난 빈 책상들, 차량보다 휴대전화를 더 오래 바라보는 딜러들, 넓은 주차장이 과잉을 드러내는 빈 공간으로 변한 모습. 그 침묵은 하나의 시대가 폭음이 아니라 길어진 기다림 속에서 막을 내리고 있음을 말해준다. 한 해에 3.6 백만 대를 팔던 시장은 이제 쓰라린 역설과 마주하고 있다. 장터는 남아있지만 손님은 오지 않고, 사람은 남아있지만 좋은 물건은 떠났으며, 불은 켜져 있지만 매매의 박자는 다른 곳으로 옮겨갔다. 인증 중고차 쇼룸으로, 개인 간 거래 플랫폼으로, 그리고 수출 항구로. 시장은 죽지 않았다. 다만 더 이상 예전의 주인들에게 속하지 않을 뿐이다. 그리고 이것이 데이터 시대의 붕괴 방식이다. 시끄럽지 않고 극적이지도 않지만 제때 존재 방식을 바꾸지 않으면 되돌리기 매우 어려운 변화다.